아니 그 뭐랄까, 물론 저도 썰을 안 풀진 않을 건데 이미 사실 나를 제외한 여덟 명이 썰을 이미 다 풀었을 것 같아가지고. 아니면 약간 궁금한 거 있어요? 그거부터 그거부터 이야기하고 갈까? 궁금한 거 있어? 에치치 빤스가 무슨 얘기야?
드디어 나
린이 말한 에치치 빤스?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?
이 얘기는 이제 뭐 해도 될지는 모르겠는데요. 그 나나가 되게 에치치한 빤스를 사가지고 입어보고 되게 부끄러워하더라고. 뭐 얼마나 뭐 어떻게 생겼길래 그렇게 부끄러워하냐 하고 보여달라 하니까 살짝 보여주고 되게 다시 가리고 되게 부끄러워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되게 귀여워가지고 웃으면서 그냥 잘 어울린다 했어요. 아니 잘 어울렸어. 근데 이제 잘 어울리긴 했는데 진짜 확실히 그 에치치한 느낌이 나가지고 왜 부끄러워하는지 알 것 같긴 하더라고요. 내가 입어도 부끄러워할 것 같긴 해. 어떤 빤스였는지 나중에 나나한테 물어보시고요. 예, 저는 어떻게 생긴지는 안 알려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나나, 나나 빤스니까 나나한테 물어보세요. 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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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그 제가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 진짜 별거 아님. 자, 첫 번째로 뭐냐? 저희가 일주일간 합숙을 했는데 딱 하루 입을 속옷이 부족했어. 그래서 바깥에서 급하게 산 거예요. 급하게 샀는데 일단 토니카크 일단은 레이스가 없는 걸 산 거야. 왜냐면은 다른 애들이 다 너무 야살스럽게 생긴 거야. 막, 막 레이스 익하고 막, 막, 뭐 어딘가는 뭐 시스루 돼 있고 막, 어, 막 그, 분명히, 아니, 여기까지는 다 가린 것 같은데 이 위에 무슨 끈이 하나 왜 더 있는지 모르겠고 막 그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. 아니, 그래가지고 스포티한 걸 샀는데 입어보니까 그 천의 면적이 좀 좁았다. 그 골반 부분이 그 고무줄 밴드 말고는 없었다.
나나가 왔어. 이
티까진 아니야. 티보다는 넓어. 그러니까 티는, 티는 아닌데, 그러니까 티는 그거잖아요. 딱 사이로만 딱 들어가가지고 뒤에서 보면은 빵댕이 쫙 다 보이는 거.
엉엉 나나가 왔어이.
그게 아니고 어 빵댕이를 한 삼분의 일 정도 가리는. 근데 옆이 옆이 진짜 밴드밖에 없었어. 진짜. 아니 그래가지고 그 애들이 이제 한 가운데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. 린이랑 부키랑 리코랑 다 이렇게, 이렇게 핸드폰 만지고 이야기하고 이렇게 있는데, 야 얘들아, 야씨 너무 야한데?
진짜 어마어마한 빤스네. 크크.
이러니까 거기서 리코였나 부키였나, 야한 줄 알고 산 거 아니었어? 이러는 거야. 아니 그 어느 정도는 각오를 안 하진 않았는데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지? 이러면서, 아니 이거 볼래? 이러면서 바, 어 볼래? 이러길래 내가 그 바지를 옆에를 이렇게 쭉 내려서 보여줬고, 야 이거 이거 맞냐 이거? 이러면서 와우! 이러면서. 그래서 이제 린 입장에서는 나나가 야한 팬티를 사가지고 입어서 보여줬다 해서 끝났지만, 저는 이제 이런 이런 경우의 수가 있, 그러니까 이런 앞뒤 사정이 있었다.
드디어 나나나.
야한 빤스 좋아하지 않습니다. 저 야한 빤스 좋아하지 않고요.